예수님만 드러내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것처럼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하고 요단강 근처에서 세례를 베풀던 중에 자신을 찾아온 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절인 28절을 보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가운데 예루살렘에서부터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 24절에 의하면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자들이었습니다. 역사 기록을 보면은 그 당시에 약 6천 명의 바리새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이 너무나 궁금해서 사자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자들은 세례 요한을 만나자마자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 세례 요한이 대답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사자들이 던지는 그 질문에 대하여 세례 요한이 대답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굉장히 놀라운 말씀들이 쏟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새벽에는 세례 요한이 내뱉은 그 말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붙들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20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아멘. 세례 요한을 찾아와 누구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드러내어 말했고 숨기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조금의 거짓도 꾸밈도 부풀림도 없이 정직하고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를 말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 당연하게 들리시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이 정직이라는 성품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필수적으로 있어야만 하는 것이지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직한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은 당연히 정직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은 정직한 종을 좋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이 정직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어야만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사무엘 상하와 이 열왕기 상하 말씀을 읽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 이후의 왕들에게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주실 때마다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이지요. 이렇게 그러니까 다윗 이후의 왕들에게 책망을 하실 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내 종 다윗과 같이 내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다. 이런 책망을 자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종들에게 정직을 원하신다라는 사실도 당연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세례 요한 역시 너무나 정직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성경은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 마음에 드는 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에 다윗처럼 정직했던 세례 요한 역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얼마든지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이나 그 이후의 모든 왕들에게 정직을 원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오늘 본문에 그 세례 요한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의 자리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정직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7편 10절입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굉장히 귀한 말씀이지요. 여러분, 다윗이 들판에서 곰과 같은 짐승으로부터 양을 지킬 때, 그리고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 싸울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위험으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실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었기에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염두에 둔다면 우리가 이 땅을 성도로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정직입니다. 다들 거짓과 속임수와 부풀림으로 정직하지 않은 것이 마치 당연한 것처럼, 그리고 그게 이득인 것처럼 정답인 것처럼 살아간다고 해도 우리 성도만큼은 달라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참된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직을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정직하게 삶을 살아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15장 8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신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제사는 당연히 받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기도, 그들의 예배를 미워하시고 경멸하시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직한 자들의 기도는 받아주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동시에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드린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데 그것을 기뻐 받아주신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그리고 주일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그 순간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신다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 이보다 더 큰 축복과 감격과 기쁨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정직함으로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의 기도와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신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시대가 굉장히 악해서 그런지 왜 그렇게 다들 정직하지 못한지 모르겠습니다. 서로 속고 속이고 거짓으로 대하고 허세와 허영으로 가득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허세와 허영이 어느 순간 마치 문화인 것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복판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만큼은 무조건 반드시 달라야만 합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역을 감당할 때에 조금의 거짓이나 속임이 없이 솔직하고 정직하게 그것들을 감당했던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감당하는 모든 사역의 자리와 내게 맡기신 모든 삶의 자리에서 늘 정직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해 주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정직하게 사역을 감당했던 세례 요한이 얼마나 멋있고 얼마나 귀하게 그 사역들을 계속해서 감당했는지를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에게 누구인지를 묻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본문 20절 후반부를 보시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게 굉장히 이상한 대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앞에서 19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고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물을 때에 세례 요한은 곧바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그리스도입니까? 라고 물을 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지금 네가 누구냐? 라고 물었을 뿐인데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가득했던 그 마음을 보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메시아가 곧 오실 것이라는 이 기대와 소망이 굉장히 가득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다른 사람들이 혹시라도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착각을 할까봐 곧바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여기저기서 조금만 특별해 보이는 사람이 등장했다고 이런 소문만 듣기만 하면 야, 그 사람이 메시아가 아닐까, 그리스도가 아닐까 이렇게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리새인들이 굉장히 특별해 보이는 그 세례 요한이 등장하자마자 사자들을 보내어서 정체를 알아오라고 시켰던 것이지요. 그 당시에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우겼던 사람도 많았고 그 당시에 자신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라고 주장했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누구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곧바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요세푸스의 역사 기록에 따르면은 자신을 메시아로 선전하며 사람들을 선동해서 요단강을 건너 광야로 들어갑시다 라고 외쳤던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를 메시아로 자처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사도행전 5장을 보면은 이런 재밌는 말씀이 있습니다. 5장 36절입니다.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그러니까 드다라는 사람이 일어나 스스로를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처럼 그때 당시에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선전해서 사람들을 선동했던 사람들이 정말로 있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세례 요한은 달랐다는 것이지요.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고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선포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그 메시아를 증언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고 대답한 것이지요. 그러면서 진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25절을 보면은 이런 내용이 이어지지요. 25절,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바리새인들의 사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또 한 번 질문을 합니다. 아무것도 아니면서 그렇다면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십니까? 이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자신을 향한 이 질문을 기회로 삼아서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하기 시작합니다. 곧바로 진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이신지를 증거하기 시작한 것이지요. 이어지는 27절입니다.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아멘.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 말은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나는 너무 비천하고 너무나 나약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여서 그분을 섬기는 종도 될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뒤에 오실 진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지극히 높고 존귀한 분이시기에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는 그 비천한 일조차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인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세례 요한의 이 말과 행동이 당연한 것처럼 여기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때 당시의 상황을 보면은 절대로 당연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례 요한은 온 유대 땅에서 가장 인기 있고 가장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겸손한 사람이라고 해도 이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처럼 그만한 자리에 앉게 되면 어느 순간 교만하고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 그게 바로 우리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위치에 앉아 있습니다. 그 위치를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5절을 보면은 세례 요한이 그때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를 잘 설명해 주십니다. 3장 5절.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세례 요한에게 나아왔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세례 요한이 사역하고 있는 곳은 오늘날로 치면 한적한 시골 변방입니다. 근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무려 예루살렘에서부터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 찾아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요. 여러분, 예루살렘은 세례 요한이 있던 곳과는 무려 40km가 떨어진 곳입니다. 차로 이동해도 40분은 걸리는 거리이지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동수단을 고려해 보면은 이 40km는 너무나 멀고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말씀을 보면은 세례 요한이 그 당시에 얼마나 유명했는지 인기가 많았는지를 단번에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세례 요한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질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한없이 높이는 것에만 지금 열심을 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 자신은 계속해서 낮추고 드러내지 않기 위해 숨겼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계속해서 높이고 기회가 될 때마다 드러내고, 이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역할을 감당할 때 이러한 모습이 정말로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는 저마다 다른 모습으로 다른 방법과 다른 달란트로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사역을 왜 감당하고 있습니까? 간단하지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위해서 감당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피값으로 세우신 이 귀한 공동체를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에 그저 감사함으로 열심을 다해 내게 맡기신 것들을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역을 감당할수록 무엇이 드러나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의 능력, 지혜, 경험, 성격, 재력이 드러나면 뭔가 지금 잘못되고 있구나, 이것을 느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에 사도행전에 등장했던 드다와 같이 자신을 드러내고 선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과 같이 자신은 계속해서 낮추고 감추면서도 기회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드러내는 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삶을 점검해 보시면서 나의 삶은 누구와 더 닮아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역도 삶도 잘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맡겨진 자리에서 맡겨진 사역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잘 감당했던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7장 28절 앞부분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사도 요한이 아니라 세례 요한입니다. 사람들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더 나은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은 주님께로부터 들을 수 있는 엄청난 칭찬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역시 세례 요한과 같이 늘 정직함으로 그리고 늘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드러내는 삶을 통해 주님께로부터 이런 귀한 칭찬을 듣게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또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귀한 삶의 자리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는 그 사실을 분명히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례 요한이 자기에게 맡겨진 그 모든 자리에서 정직함으로 그리고 늘 예수님만 높임으로 그 모든 것들을 능히 잘 감당해냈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내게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그리고 사역의 자리에서 정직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때에 나의 어떠한 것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